경기도 이천시 이 코스는 배달하는 사람 입장에서 되게 회피하고 싶은, 피하고 싶은 코스가 되는 거죠. 뭐 이런 물건들을 어쩌다 한 번씩 가는 거야 어쩔 수 없대지만 매일 반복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하면서 짜증도 나고 스트레스도 많이 누적이 되고, 그러면 이제 예민해질 수밖에 없고, 계속 이 구역을 맡다 보면 회사를 하루라도 빨리 간두고 싶은 마음이 들 수밖에 없는 그런 것 같아요. 여기 어떻게 발판이 다 하나도 없냐 어떻게. 아이고 참. 콩채가 뭐야. 채면은 요런 거 같은데. 3호 이거 맞네. 이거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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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저쪽으로 또 건너가야지. 안녕하세요, 쫄지마입니다.
약 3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또 하루가 새로 시작됐습니다. 출근해서 좀 변화가 생겼어요. 저 먼저 와 있던 그 1년 좀 넘은 친구가 오전 배달 마치자마자 바로 집에 갔어요. 가면서 저한테 형님 저 집에 가요 그러길래 조퇴하냐고 그랬더니 그게 아니라 그냥 영영 가는 거예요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 친구에게 아니 배달하다 말고 왜 갑자기 회사를 때려치고 집에 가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 친구 말, 자기가 배달하면서 되게 갑질을 많이 당했대요. 그걸로 스트레스 많이 받고 참다 참다 못해서 불만이나 불평을 많이 이렇게 얘기를 했나 봐요. 그런데 이게 쌓여가지고 회사에서 결국에는 자르는 식으로 회사를 간두게 된 거예요. 그렇게 뭐 갑작스럽게 그냥 집에 가버리니까 그 친구가 이천시 쪽 배달을 맡았는데 저보러 거기 일단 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짐을 싣고 이천시를 가는 거예요. 되게 생소한 지역이고 갑작스러워서 저도 좀 당황스럽긴 했어요. 그런데 뭐 가라니까 가는 건데 땜빵을 하는 건지 아니면 앞으로 계속 이천시로 배달을 맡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돌아가는 분위기나 회사 정황상 저한테 이천시를 맡길 것 같아요.
음성군 강곡면 농자재 가게 박스 비닐 5개 배달합니다.
일단 이 집은 가게 바로 앞에 내려놔도 되니까 괜찮네. 이래야 돼. 막 안에까지 다 넣어달라 그러면 너무 힘들거든.
두 번째 배달지 규모가 상당히 큰 농자재 가게입니다. 이 집은 롤비닐 한 개만 주문했는데
야, 이 집 되게 크네. 여기 전체가 다 이 집 것 같은데 여기는 그냥 회사다, 큰 회사.
되게 편한 게 그냥 바로 앞에다 그냥 내려놓고 가라고 하니까 배달하는 입장에서는 이런 게 진짜 편한 거거든요. 그냥 입구에 딱 내려놓고 가는 거, 우리 택배처럼. 근데 대부분 가게들은 자기들이 원하는 곳에 다 거의 안까지 갖다 주길 바라거든요. 그런 면에서 오늘 이 두 가게는 제 기준으로 합격점이에요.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야지 부담이 없고 다음에 배달해도 별 신경 안 쓰는데. 오후 배달 물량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닌데 가게로 따지면 9군데나 돼요. 여기 감곡면 한 군데 더 배달 마치면 이제 이천시로 넘어가는 건데요. 이상하게 막 이동하기가 싫어지는 거 있죠. 기분이 되게 이상해요. 아무리 그래도 친하진 않았어도 저보다 먼저 들어온 직원이 그냥 그렇게 바로 간다고 집에 가버리니까 저도 기분이 뒤숭숭하고, 아, 나도 집에 빨리 가야 되는 건가 막, 그런 마음도 막 생기고, 마음을 조금 차분하게 안정 좀 시키고 이동을 하려고요. 여기 오늘 햇살도 좋고 날씨도 좋고 바람도 시원하고 한 5분 정도 이렇게 멍하니 밖에 풍경 보면서.
이천시 장호원읍 장호원리에 들어왔어요. 이곳 배달 점수는 2점을 주고 싶어요. 왜냐면 도와주지도 않으면서 여기 내려놔라 저기 내려놔라 지시만 하기 때문이에요.
갑질을 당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이천시 쪽이 배달지 한 60%? 70% 정도가 다 농협이에요. 농협은 창고 유형이나 담당자, 성격, 말투에 따라 많이 좌우되는 것 같아요. 그 느낌이. 그래서 제가 오늘 어차피 이 배달을 하는 김에 어느 지점에서, 아니 정말 갑질이 있었는지, 그리고 어느 지점에서 갑질을 하는지 요걸 한번 파악해 보려고 해요. 물론 오늘 처음 간다고 해서 제가 그걸 알 수는 없지만 둘러보면서 이 담당자가 대하는 태도나 말투, 그리고 물건을 어떤 식으로 적재하는지 이런 걸 보면 대충 알 수는 있을 것 같거든요. 또 하나는 갑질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 배달하는 친구 입장에서 상대방의 말투나 행동 때문에 스트레스 받다가 그게 갑질이라고 받아들일 수도 있잖아요. 혹시 그런 건 아닌가, 그래서 종합적으로 한번 판단을 하면서 오늘 한번 파악을 해보려고 해요. 이천시 첫 배달 시청자 여러분도 함께 하면서 이것이 진짜 갑질일까? 판단해보면 재밌는 시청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목적지 다 도착했다는데 컨테이너 박스가 어디 있어? 어디라는 얘기야 도대체? 여기 같기도 하고 업체가 있나 여기에? 창고가 있다는데, 아, 이런 건가 보다 이거. 아, 요거네.
무인 창고. 오, 좋네. 사람 없어 배달하기도 편하고. 좋아. 여기는 5점 만점에 4점. 다음 장소로 출발하긴 하는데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감을 잡기 힘들어요.
여기가 설성면 주민학습센터 도서관. 설성면이라는 곳도 와봅니다. 여기도 중심가인데 되게 조용한 것 같아요. 식당들은 많은 것 같고, 세븐일레븐 바로 있고, 여기 바로 앞에 시립 어린이집 있고, 저기 행복한 짬뽕 짜장집 있네. 아, 갑자기 짜장 땡기네. 다음에 시간 되면 여기서 짜장면 한번 후루룩 먹고 가볼까? 생각보다 시간도 오래 걸리고, 이 이천시 코스가 저 개인적으로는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일단 차들도 많고 신호등도 많고 화물차도 많고, 충주시 제천시하고 비교해보면 일단은 좀 여유가 없는 것 같아요. 되게 빨리빨리 막 움직여야 되고 급하게 움직여야 되고, 그런 면에서 좀 더 저한테 너무 타이트하고, 오늘 짐 이거보다 이제 더 많아지면 저한테는 되게 부하가 걸릴 것 같아요. 어쩌다 하루 이틀이면 괜찮은데 만약에 이 지역을 접으로 하라 그래가지고 매일 하게 되면 조금 저한테는 되게 스트레스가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오늘 오전에 겨울비가 주룩주룩 내렸어요. 이런 날에는 따뜻한 아랫목에서 따뜻한 파전과 함께 막걸리 한 잔을 딱 하면 제격인데 아쉽게도 배달을 할 수밖에 없는 현실이네요. 보시다시피 좀 무식한 짐을 실었어요. 이게 투박하죠. 이게 뭐 농수관이라는 건데 요것도 가고, 이렇게 뭐 칼라 패드라고 해가지고 길이가 한 6m 된대요. 이런 긴 패드는 배달하기 정말 부담스러운 짐이에요.
이제 충북과 경기도를 오가며 무식한 짐을 배달하게 되었어요. 이 무식한 짐을 주문한 곳이 도대체 어딜까 궁금해하며 도착한 곳. 농수관을 먼저 내리는 건 안 되겠고 칼라 패드를 먼저 내리는데 바로 뒤에 1톤 차가 있어 엄청 신경 쓰며 내리고 있어요. 이제는 농수관 차례.
바닥에 던지면 찢긴다고 뭐라고 하는 주인.
그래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거 부족한 거 있어갖고.
이 집이 무식한 짐을 자주 주문하는 곳이래요. 이 지역이 비닐하우스 바다라나? 벌써부터 스트레스?
여기 가게는 짐 내릴 때 도와주는 건 없어요. 그렇지만 그냥 빈 터에다 내가 편하게 놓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나마 여기는 뭐 괜찮은 것 같아요. 타스만 요거 괜찮아 보이는데 이런 거 하나 사가지고 캠핑 다니고 싶다. 그러고 보니까 캠핑 안 한 지도 꽤 오래됐네. 에이 참. <laughs> 먹고 산다는 게 뭔지 이게 사람의 마음의 여유가 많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매일 하루하루 버텨야 된다는 그 상황이 사람의 운신의 폭도 되게 좁게 만들고, 제가 배달하면서 배달하기 편한 거 기준을 크게 세 가지로 뒀어요. 첫 번째는 물건이 배달하기 쉬운 물건이어야 된다는 거고, 두 번째는 그 동선이 얼마나 짧냐, 세 번째는 담당자가 얼마나 도와주냐, 요 세 가지 기준인데, 창고 안에 물건 놓는 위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까지 다 일일이 갖다 줘야 하는 지점들이 몇 군데가 있어요. 그런데 보통은 담당자가 같이 그걸 날라줘요. 이제 그렇게 해서 좀 힘든 거를 상쇄할 수가 있는데, 최악의 경우는 물건을 나르는 동선거리도 길고 그 위치마다 다 갖다 줘야 되고, 거기다 담당자가 전혀 도와주지 않는 경우에요. 계속 반복적인 거잖아요. 그 지점은 또 계속 가야 되고, 그런 경우 갈수록 스트레스 쌓일 것 같고, 그게 누적이 되고, 그러면 좀 성격이 예민하거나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면 담당자가 너무 갑질한다 라고 생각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좀 들거든요. 이런 경우 갑질이라고 하기에는 뭐하고, 그렇다고 배달하는 사람 입장에서 최악이고, 그럴 때 어떻게 봐야 되고 판단을 해야 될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좋은 의견 좀 주시면 좋겠습니다. 장호원읍 장호원 2 중심가입니다. 2분만 가면은 행정구역이 바뀌는 거예요. 감곡면으로. 저기 써있네. 충청북도. 오, 신기한데? 행정구역만 바뀌었지 동네 분위기는 너무 똑같은데요? 내가 오늘 시도를 몇 번 넘나든 거야. 오호. 갑질이라고 할 만한 것들은 찾을 수가 없었어요. 물론 몇 개 업체만 갔기 때문에 있다 없다 이렇게 단정해서 말할 수는 없고, 정말 갑질이 있는지 그 여부하고, 갑질이 없는데 혹시라도 그 배달하는 사람 입장에서 아, 이런 거 갑질 아닐까 라는 점들이 있는지, 그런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배달을 해볼 생각이에요.
그리고 그런 과정들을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공유해 볼 생각입니다. 오늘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쫄지 맙시다. 끝!